지금 보시는 인물은 미국의 백만장자죠. 브라이언 존슨의 사진인데요. 지난 2021년 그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지금까지 밝혀진 모든 노화 방지 시스템을 내가 해보겠다고 말이죠. 노화를 늦추기 위한 브라이언 존슨의 회춘 프로젝트. 3년이 흐른 지금 그의 신체 나이는 젊어졌을까요? 현재 브라이언 존슨의 신체 나이를 분석해본 결과 심장 나이 37세, 피부 나이 28세, 폐활량과 체력 또한 18세로 확인됐습니다. 실제 40대 후반의 나이지만 몸은 그보다 훨씬 젊어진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의 노화를 막고 젊음을 유지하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함께 알아보시죠. 삶을 살아간다는 것, 곧 사람이 태어나면서 죽기 전까지의 일생을 말합니다. 생을 시작하면 그 누구도 노화의 과정은 피해갈 수 없는데요. 젊음이 지고 나이가 들어가는 모습을 생각할 때 우리의 노년은 어떤 모습일까요?
실제 우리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 절대적인 그 시간과 노화의 시기는 똑같지가 않습니다. 일찍부터 이런 가속노화를 경험해서 만성질환에 걸리게 되면 그러한 합병증의 위험률 이런 것들이 나이가 들면서 시작한 것보다 훨씬 더 오랫동안 그 위험성은 크게 갖고 가시는 거죠.
동시대에 나고 자라도 다른 노화의 속도 한 번쯤은 의심해야 합니다. 가속 노화를 말이죠.
내가 좀 젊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젊었을 때는 몸도 안 아프고. 몰랐지. 누가 그렇게 될 줄 누가 생각이나 했어?
몸을 병들게 해 삶을 파괴하는 질병 노화. 그렇다면 이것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가속 노화를 막고 아름다운 노년을 그릴 해법, 지금 만나봅니다. 한 해의 끝자락에서 사람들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있습니다. 바로 내 몸의 건강 상태를 돌아보는 것인데요. 때문에 이곳은 매일 북새통을 이룬다고 합니다.
하루에 저희 수검하시는 분은 한 45명에서 50명 정도 지금 수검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연세가 좀 많으신 40, 50, 50대, 60대 이상의 수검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요즘은 30대, 40대도 건강에 대한 관심이 지대하게 높아지고 있는 것 같고요.
과거에 비해 현재는 젊은 층에서도 건강에 대한 관심이 꾸준히 높아지고 있는 추세.
100세 시대를 넘어 기대 수명이 늘고 있는 현대 사회이지만은 고령화가 진행되면서 건강 수명은 더 짧아졌는데요. 2020년 기준 한국인의 기대 수명은 약 83세, 그에 비해 건강 수명은 17세가 낮은 약 66세입니다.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우리 몸은 어떤 과정을 거쳐 수명을 다해가는지 명의에게 직접 들어봤습니다.
실제 우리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 절대적인 그 시간과 노화의 시계는 똑같지가 않습니다. 가속노화를 하게 되면은 젊은 분들도 이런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그다음에 혈관 문제들, 그 외 여러 만성질환들, 이것을 굉장히 이른 나이에 경험을 하시게 됐고, 한마디로 노쇠를 일찍부터 겪는 겁니다.
올드 에이지. 세계보건기구에서는 노화를 하나의 질병으로 인식해 코드명을 부여했는데요. 같은 날 같은 시기에 태어나도 생활 습관에 따라 노화 속도는 다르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노화는 어떻게 진행하는지 궁금한데요.
노화 세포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세포는 분열을 합니다. 우리 이 몸을, 이 개체를 딱 형체를 유지하기 위해서 세포 하나가 있으면은 두 개로 쪼개지고 또 한 세포는 죽고 남아있던 세포가 또 분열을 하고 이런 형체를 이루면서 살아가게 되는데, 만약에 이제 어떤 스트레스, 이 세포에 스트레스가 가해지면은 더 이상은 분열을 할 수 없는 어떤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은 정상세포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점점 노화세포가 생성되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우리 몸에서도 여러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노화세포가 옆에 있는 세포한테 또 그런 노화 신호를 전달하고 나쁜 물질을 내고 하면서 노화의 그 세포들이 그 범위가 넓어지고 축적이 되고 그러면서 또 만성 질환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젊었을 때는 이런 노화 세포들을 잘 면역 체계에서 감지를 해서 제거를 하는 능력이 있는데, 이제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그런 세포들을 놓칩니다. 면역 체계에서 감지를 하지 못한 것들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자꾸만 범위가 넓어지게 되는 것이죠.
현재 여러 대사 질환을 앓고 있는 이영희 씨. 그녀도 건강검진을 받으러 병원을 찾았는데요.
이건 무슨 수술 얘기하는 거예요?
네, 수술 받으신 적 있습니까? 네.
이제 고관절 수술하고,
음,
여기 고관절 써요?
네네.
고관절만 써요?
네. 여기 암 수술은 어떤 수술 하셨어요?
자궁경부암이요.
아, 그럼 적어주세요, 둘 다. 고관절, 아, 네, 고관절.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검사를 앞두고 마음이 심란해 보이는데요.
그렇게 뭐 다 썩 그렇게 좋게는 안 나오고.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나 당뇨도 있고 고지혈증도 있고 혈압도 있고 그러니까.
노화는 나이가 들면 그저 자연스럽게 겪는 현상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내 인생을 망가지게 할 줄은 몰랐던 거죠. 현재 노화 진행 단계를 측정하기 위해 다양한 검사를 진행. 이영희 씨의 건강 상태는 어떨까요?
부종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부종이요?
네.
부종이 뭐예요?
붓는 거요. 바지를 위로 올려보세요. 양쪽 다.
한눈에 봐도 심각해 보이는 부종. 이것은 몸의 균형이 무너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포 외수분비 이것 때문에 제가 부종을 좀 여쭤본 거예요. 세포 안의 수분이랑 세포 밖의 수분이 비율이 벗어났어요. 세포 외에 너무 많아요. 그 말인즉슨 어딘가 수분이 축적이 되어 있어서 부어 있다라는 의미거든요.
네.
실제 부어 있었고 여기는 뭔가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신장 기능이든 혈관 문제든.
신장이요? 신장도 안 좋아요?
신장의 기능이 완전히 정상은 아니세요. 어찌됐건 신장은 다시 돌아오는 기간 아니기 때문에 미리미리 잘 관리하셔야 돼요. 이게 혈관 합병증이에요, 결국은.
혈관 합병증이요?
네. 당 조절 안 되고 혈압 조절 안 됐을 때 혈관 합병증으로 올 수 있어요. 이제 지금 주민등록 나이는 64.9세, 대략 65세 가까이 되셨는데 예, 67.7세가 나왔어요.
67세예요? <gasps> 뭐 더 늙었어, 더 젊어도 시원찮은 마당인데.
그러니까요. 이제 보시면은 이게 더 속상해요. 노화 등수 100명 중 71등. 노화 속도는 1.04배 빠르다. 이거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축적되면은 다른 분들보다 훨씬 빨리 늙는 거예요.
이 상태가 계속된다면 노화가 더 빠르게 진행돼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놓일 수도 있다는 건데요. 이영희 씨의 경우 신장과 심장, 비만 나이에서 이미 가속 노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직접 체감하는 것은 만성 질환입니다. 세포가 노화가 되었다, 병들었다. 결국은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암, 그다음에 심혈관계 질환, 이런 각종 만성 질환들을 일으키는 것이죠.
실제로 나이가 들수록 고혈압과 당뇨 같은 대사 질환에 취약해지는데요.
대사 과잉이 심하면은 노쇠가 일찍 찾아옴과 동시에 그 기간도 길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몸이 늙어갈 때 노화를 알리는 시계가 우리 몸속에 존재한다는군요.
텔로미어는 우리 세포의 염색체가 생명체의 중요한 유전 정보를 담고 있는데요. 마치 신발끈의 끝에 캡 같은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신발끈을 보호하기 위해서 끝에 캡이 달려 있어서 신발끈이 망가지는 거를 잘 보호를 하는데요. 우리 세포가 분열을 할 때마다 텔로미어가 조금씩 짧아진다고 돼 있습니다. 그러면 분열할 때마다 짧아지고 짧아지고 하다가 어느 순간 이제 더 이상 짧아질 수 없는 한계에 이르면 그때는 이 세포는 노화세포가 되는 것이죠.
주변의 건강한 세포까지 노화하게 만드는 좀비 세포. 이것이 몸 곳곳에 퍼지면서 노화 진행 속도를 빨라지게 하는 겁니다. 가속 노화를 겪고 있는 이영희 씨를 다시 만났는데요. 고관절 수술을 받은 지도 2년이 지났지만 회복이 더디기만 합니다.
고관절 수술해갖고 여기가 걸으면, 많이 걸으면 여기가 아파요. 내가 불편하니까 이걸 짚고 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이영희 씨가 이렇게 빨리 늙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녀의 일상을 따라가 봤습니다. 얼마 걷지 않았지만 그녀의 숨은 항상 거칩니다. 처음 그녀에게 찾아온 노화의 신호는 탈모였는데요. 머릿속이 훤히 보일 정도로 심각한 상태. 내 몸의 시간이 조금만 천천히 흘러주길 바라지만은 이런 마음과는 달리 나날이 노화 속도는 더 빨라지고 있는데요. 매일 늘어가는 주름살을 볼 때마다 속상한 마음은 감출 길이 없습니다.
주름이 더 많이 생겼네. 이마 같은 데가. 아, 이거 눈썹 위에도 그렇고, 이런 팔자주름도 옆에도 짜글짜글하네. 아, 나도 이제는 늙었구나. 내 다 됐구나. 이런 생각 들지. 아휴, 늙으면 좀 서럽게야 서럽지. 안 서럽다면 거짓말이고.
이게 뭐예요?
사진.
무슨 사진?
지금보다 더 젊었을 때. 이건 진달래 거기서 선글라스 끼고 청바지하고 청자켓. 제2의 코미디언이라고 막 그때는 그랬어요. 잘 웃기는 말을 잘한다고. 지금은 이제 그전보다는 웃음이 좀 줄어들었죠. 줄어들어서 이제 아프고 그러니까 줄어들더라고요.
노화는 단순히 몸만 늙는 것이 아니라 활기찬 일상마저 늙고 병들게 합니다. 이렇게 이영희 씨가 급격한 노화를 겪게 된 것에는 이유가 있는데요. 몸을 상하게 하는 환경에 노출돼 있었던 겁니다.
옷 물감 들이는 거 그걸 뭐라 그래? 난 오래돼 갖고 나는. 하여튼간 지하에서 그 공장이 지하에 있었는데 거기서 하는데 냄새가 엄청 심했어요. 락스 냄새도 아니고 그걸 무슨 냄새라고 표현해. 하여튼간 냄새가 지독했었어. 그래갖고 내가 오바이트를 하고 점심을 먹었는데도 또 오바이트를 하더라고.
내 몸이 망가지고 병드는 동안에도 나를 돌볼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큰 질병이 그녀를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시흥을 하나에 내가 암 걸렸어요. 자궁경부암 수술했어요. 그래서 내가 항암 치료도 하고 방사선 치료도 하고 항암 치료하면서 35kg 빠졌어요. 35kg 나갔어요. 가고 내가 119도 실려가고 막 그랬어요. 피주사도 엄청 맞았어요. 피주사. 그래서 그때 노화가 더 막 빨리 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어요.
암투병을 하며 이영희 씨의 몸은 점점 더 앙상하게 메말라갔는데요. 특히 항암 치료를 하면서 생긴 불면증은 10년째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녀의 생활 습관 중 가속 노화를 촉진하는 가장 큰 문제는 몸을 산성화로 만드는 식습관입니다. 채식보다는 육식을 선호하는 이영희 씨. 일주일에 서너 번은 꼭 식탁 위에 고기 반찬을 올릴 정도로 좋아한다는군요.
고기는 내가 30대? 30대부터 좋아했어요. 삼겹살보다 양념갈비를 더 좋아해요.
젊은 시절 꾸준히 일을 하며 체력이 떨어질 때마다 고기로 보충했다는 그녀. 그때의 식습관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 듯한데요.
매 끼니 영양이 불균형한 식단으로 채우는 상황 때문에 또래 친구들보다 이른 나이에 당뇨, 고지혈증과 같은 혈관 질환이 찾아오면서 노쇠의 기간도 길어지게 된 겁니다. 매일 늙어가는 내 몸을 볼 때마다 무섭고 두려운 마음이 불쑥 올라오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태.
고기를 포기를 못하죠. 이거 안 들어가면 속이 허하니까. 허해서 잠도 더 못 자.
하루라도 약을 거르면 금세 건강이 무너져 내린다는 이영희 씨. 혈관 합병증을 막기 위해 매일 약을 챙기고 있는데요.
무슨 약이에요, 어머니?
이거 당뇨, 고지혈, 혈압 세 가지.
끊을 수 있다면 좋겠지만은 벌써 10년째 같은 상태입니다.
불편해도 먹어야지 어떻게. 혈압약 안 먹고는 혈압도 높아지고 고지혈증도 피가 탁해지고 이거 저기 해서 이제 그냥 놔두면은 또 풍으로도 가고 여러 가지 병이 온다더만. 그렇게 들었어요, 저는.
노화로 몸도 빠르게 저물고 있는 이영희 씨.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지쳤습니다.
그렇게 오래는 살 것 같지는 않아요. 내 생각에. 내 생각에. 내가 당뇨도 있고 뭐 고지혈, 혈압도 있고 또 허리도 안 좋지. 고관절도 수술해갖고 안 좋지.
그렇게 될 줄 알았어요?
몰랐지 나는. 예, 몰랐지. 누가 그렇게 될 줄 누가 생각이나 했어? 생각도 못했지.
싱그럽고 환하게 빛나던 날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날들은 끝나지 않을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노화를 맞는 순간 젊음이라는 두 글자와 함께 내 삶을 비추던 빛도 사그라졌습니다. 노화는 우리 몸속 세포에서 시작됩니다. 세포 속에는 미토콘드리아가 있는데요. 영양분과 산소를 결합해 에너지를 만듭니다. 그런데 이때 산소 중 일부가 불안정한 활성산소로 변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활성산소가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은 그 쇠못 같은 게 산소를 만나면, 공기 중에서 산소를 만나면 녹이 슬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몸의 곳곳을 병들게 하고 마치 녹슬게 하는 것처럼 그런 작용들을 합니다. 뭔가를 만나면은 산화를 시키고 하다 보면 산화적 그 스트레스가 쌓이고 그게 또 이제 만성 질환의 원인이 되고, 그다음에 우리 아까 말씀드린 텔로미어의 길이를 또 짧아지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은 세포가 또 노화 세포가 자꾸 생기게 되고 그게 전염이 되고요.
몸 안의 활성산소 농도가 높아지면 각종 세포에 치명적인 손상이 생기는데요. 손상된 세포는 혈액을 타고 몸 곳곳을 돌아다니며 만성 질환을 유발하는 겁니다. 이렇게 활성산소로 인해 노화, 당뇨 등의 만성 질환이 시작되면 전신 건강을 도미노처럼 무너지게 만드는 것이죠.
이 가속노화와 또 여러 가지 만성질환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 현대인들의 병 아주 많은 부분이 먹는 거에서 오는 것 같습니다. 요즘 현대 사회에서 또 문제는 이 음식들 중에서 산성 음식을 굉장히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산성 음식이라 함은 나쁜 음식을 웬만하면 다 여기 들어갑니다. 가공식품, 인스턴트 음식들, 그다음 튀김류, 빵, 과자 이런 것들.
평소 가볍게 생각했던 생활 습관이 노화 속도를 부추기는 셈인데요. 우리 몸이 산성화가 되었을 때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는지 궁금합니다.
진짜로 우리 몸이 산성화되어서 7.35 막 그 밑으로 떨어진다. 그러면 정말 큰일이 납니다. 맥박이 빨라지고요. 호흡도 가빠지고 머리도 아프고 막 정신이 혼미해지고 이런 각종 그 증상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정말 그거는 응급질환이 될 수 있고요. 사실 우리 몸은 완충하는 그런 완충작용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그 버퍼에서 다 잘 잡아줍니다, 산도를. 근데 하지만 이걸 많이 먹으면서 조금 더 몸이 산성화되고 이것들을 중화시키려면 알칼리 음식들, 건강한 채소, 과일 이런 것들을 드시면서 좀 중성 쪽으로 맞추는 노력을 하셔야겠습니다.
누구나 꿈꾸는 건강한 노년, 내 몸을 위한 작은 습관 하나가 노화 시계를 되감는 기적이 되는 건 아닐까요?